주어지고 얘를 물어봤어요. 그럼 덧셈 정리에 의해서요. 사코 코사 사코, 뒤에는 베타를 써야 되는데 사코 더하기 코사 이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어디냐면은 얘는 여기에서 곱한 거, 얘는 여기에서 곱한 값 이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양변을 제곱해 줍니다. 제곱하면은 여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니까 따라서 앞에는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또 뒤에 거 제곱 코사인 제곱 베타 있고 더하기 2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있는데 그거는 4분의 1이랍니다. 자, 이것도 또 제곱을 할 거거든요. 얘도 제곱을 해서 적어보면은 코사인 제곱 알파 뒤에 거 사인 제곱 베타 거기다가 더하기 두 배를 한 섞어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거는 제곱하니까 16분의 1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요. 사코 코사잖아요. 여기에서 사코 코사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두 식을 더해줘야 돼요. 운명적으로다가 우리 둘이는 뭉쳐야 뭔가 될 것 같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한다. 그럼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제곱의 합은 1이고요. 또 베타도 마찬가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두 배로 하고서 묶어줘요. 사코 코사. 그러면 16분의 4니까 더해서 16분의 5다 입니다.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요 값인 거잖아요. 요 값만 알면 되는 거니까 먼저 2를 빼고요. 2를 빼고 2를 빼니까 얘네 없어지고 그 다음에 2를 또 나눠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2분의 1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값이 나오게 될 거야. 16분의 32를 빼면은 16분의 27인가요? 마이너스 27. 거기다가 2분의 1 곱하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붙이고 32분의 27이 되겠습니다. 2번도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요. 코코. 이럴 때는 플러스죠. 코사인은 원래 반대로 갑니다. 사사. 얘는요. 코코는 요거 완전 제곱식 한 거에서 가운데 항이고요. 또 요거 사사는 여기에서 나올 것 같아요. 또 얘네들을 그래서 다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제곱하면은요. 사인 제곱 알파 뒤에 거 제곱 더하기 섞어찌개 2 사인 사인 그것이 1을 제곱하니까 1이 되겠고요. 또 얘도 제곱해요. 그러면은 코사인 제곱 제곱 베타 그리고 또 섞어 2 코사인 코사인이 되고 제곱하잖아. 4분의 1이 돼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요. 여기서 코코 더하기 싸싸잖아요. 근데 여기에 싸싸 코코가 있어요. 그래서 운명적으로다가 두 식을 더해줍니다. 그럼 얘네들을 한번 더해보겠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이고요. 또 베타도 같아서 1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싸싸 더하기 코코까지 하면은 그것의 정답이 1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5가 나온다. 우리가 원하는 값 이 값이잖아. 그럼 먼저 2를 넘겨서 뺄까요? 이렇게 뺐어요. 그럼 이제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2를 나눠줄까요? 여기에 2분의 1 곱하면 되죠. 그래서 얘도 없어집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얘가 마이너스 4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2분의 1만 곱하는 거거든요. 정답은 마이너스 8분의 3이 되겠습니다.